아, 아, 어, 뭐야. 뭐야? 뭐야, 여긴 어디야? 여긴 어디지? 난 분명히 우리 집에서 자고 있었는데. 뭐야? 꺼내줘요! 저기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뭐야, 이 괭이 세계는. 뭐야, 살려줘! 뭐야, 여기! 뭐야! 뭐야! 아우, 뭐야, 이거 침대. 어? 여긴 어디야? 저기요, 아줌마! 뭐야, 내가 아줌마였나? 뭐야, 누가 부른다, 부르잖아. 뭐야, 이 밭은? 누, 누가 불렀어요? 저기 아줌마, 여기 그, 뭐냐, 그 일 번, 일 번 그거 뭐냐, 그거 있잖아요. 일 번이 어디야? 일 번 그게 뭔데? 아, 저기구나. 아, 야, 야, 아저씨. 야, 아저씨. 왜요, 왜요, 왜요? 왜 불렀어요? 아이, 저 이제부터 노동을 시작할 겁니다. 내가 왜 노동을 해? 내가 왜 노동을 해요? 돌았어? 아이, 그, 그게 아니라 납치는 납치당하셨습니다. 내가 왜 납치당해? 난 분명 우리 집에서 자고 있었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요. 아니, 아저씨, 생각을 해보세요. 그 집이 어딥니까? 아, 생각해보니까 내가 그때 문을 안 잠궜지? 그래서 나 이제 뭐 하면 돼? 저기 보이는 저 밀 있죠? 밀, 밀, 아, 예. 밀 해가지고 이 번 칸에다가 이제 주신 다음에 싱싱한 밀 이제 받으면 에메랄드 해요. 그런 다음에 이제 그걸로 이제 그 음식 받아가지고 이제 생활하시면 돼요. 예, 대충 뭔지 아시겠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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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알겠습니다. 예, 예. 아, 저, 저, 그, 안녕하세요. 뭐, 뭘 꼬라봐! 일이나 해! 아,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보자. 여기 뭐야. 밀 하나는 에메랄드 한 개. 오케이. 밀을, 뭐, 여기 왜 한 칸 파져 있어? 밀. 그리고 여기 이걸, 이 밀 씨앗을 다시, 어, 뭐야. 다시 심으면 된다는 거지? 보자. 밀. 아시! 밀 하나 들어갔어요. 어, 뭐, 그래, 보자. 줘봐. 밀이 앙신, 안 싱싱해. 하나 더 캐와. 아이, 예. 아, 예. 아이고, 겁나 불편하네. 불편한데. 보자. 그냥 밀만 캐가지고 저기다 한 다음에 하면 되는 건가? 뭐야, 노동이 아니잖아. 나 뭐 엽전 노동 같은 거 생각했었는데. 아저씨! 아저씨!
아씨, 아씨. 아씨. 어, 그래요. 뭐? 밀 다른 거요. 자, 여기요. 어, 그래. 한 개 빼고. 한 개는 저번에 저 있어. 쓰레기통 있잖아. 저 안에다 버려놔. 예. 여기, 여기, 여기다 그냥 던져놨는데, 그치? 그래. 그래, 잘했어. 잘했으니까 이제 밀 이거 상자에다 넣어놓고 에메랄드 일곱 개 가져가. 예. 아, 잠깐만. 다이아몬드 세 개랑 이거 나무는 뭐지? 일단 다섯 개. 밀 일곱 개 넣어놓고. 안 돼. 어, 근데 이거 언제 다 해? 뭐야, 이거? 이 다이아몬드랑 이건 뭐야? 나무도 일단 다 챙겨보자. 아씨, 지금 나 이거 에메랄드 일곱 개 들어갔어. 이제 뭐 하면 돼? 뭐야, 이 빵? 뭐야, 빵 사라고? 아이, 이거 여기서 안 사도 되고 저 옆에 가서 사도 돼. 예, 알겠습니다. 아씨, 빵 사러 왔어요. 뭐 사과 같은 거 사도 되, 되니까 일단 저 사과 살게요. 사과. 예, 일단 안녕히 계세요. 네, 일단 이 사과는 들어가 있고 이 다이아몬드는 들이쳐보자. 일단 일을 시작, 일을 일단 한번 해봅시다. 어우, 뭐 노동이 이, 이런 게 뭐, 뭐가 힘들다고. 아, 맞다! 나 이거 씨앗 안 뿌리고 있었어. 에헤, 그쵸. 아, 근데 이렇게 더운 날에 어우, 이런 노예를 시키다니. 어우, 어우, 참나. 어, 일단 계속 계속 일단 가보면 알겠지 뭐. 어, 네, 일단 한 줄 일단 했으니까 일단 이거 일단 다 팔아보자.
어? 아, 뭐야, 여기 왜 물이 있어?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어, 그래요, 그래요, 왜? 여기 밀, 밀, 이거, 밀. 어, 그래요. 보자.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아. 이거 하나 일단 버리고, 예. 이제 다른 거 이제 좀 줘봐. 예. 자, 여기, 이거, 다른 거 일단 다 드릴게요. 어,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어, 잠시만요. 자, 여기요. 어, 그래. 다 싱싱하고요. 아, 예, 예, 예. 그래서요? 그래서 뭐 어쩌기야. 상자에서 에메랄드 꺼내. 아, 예. 육십일. 삐삐. 뭐야, 내 노동 시스템. 안 돼! 내 노동 시스템! 내 노동 시스템이 꺼졌어! 잠시만요, 여러분들. 예, 연출이 아니라 이건 실제입니다. 실수로 뱉다 이랑 꼽아놨네요. 음. 아마도 이건 어, 그 처리될 겁니다. 처리하는 법을 알아야, 알아야 하죠. 어, 됐다. 어, 여러분, 어, 죄송합니다. 자, 에메랄드 꺼냈죠? 자, 됐죠? 자, 됐죠? 됐지? 됐지, 아저씨? 됐지? 육십이 개잖아. 까비. 뭘 까비야, 이 요즘 청년들은. 아, 참나. 자, 됐죠? 아, 됐어. 아저씨, 자. 아니, 근데 저 이거 나중에 사면 안 돼요? 어, 그래요, 그래요. 그리고 필요한 거 있으면 뭐 얘기하고. 예. 아우, 다시 노동을 한번 시작해볼까? 어이, 어이, 일로 와봐봐. 어, 왜요, 왜요? 그게, 그 한, 그거 상층부 그 사람들이 얘기하기로, 이제, 그거 육십사 개 이상이어야만 돼. 예? 미리 육십사 개 이상이어야 그거 제, 내가 그 허락을 해준다고.
여기 상층부가 있어요? 어, 근데 난 잘 정확히 몰라가지고 저 옆, 옆에 가서 물어봐. 아, 예. 혹시 여기 그 상층부라는 게 있습니까? 어, 그래. 그 옆에 보면 계단 있거든. 그 위로 올라가서 그 위로 올라가면 뭐가 있을 거란 말이야. 이제 근데 그, 그 안에 들어가면 상층부 사람들은 어, 뭐 없는 게 없어 거기는. 아, 일단 알겠습니다. 그래, 그래, 다시 노동을 시작하려. 이 계단이죠? 어, 그래, 맞아, 맞아, 맞아. 저기 저 문 있지? 저, 저기, 저기 있어. 이래. 아, 예, 일단 알겠습니다. 뭐야, 여긴? 노동을 시작해볼까요? 아, 이 정도는 된 것 같은데. 아직 사십 개네? <clears throat> 어. 저기요, 아저씨. 어, 그래. 어, 그래요, 그래요. 와, 와, 와. 와, 그래요. 와, 그래요, 와, 그래요. 여기, 이거 밀 육십사 개 이상이에요. 어, 그래요, 그래요. 일단, 나 일단 확인할 때까지 일단 좀 시간 좀 필요하거든. 일도 많아서. 그때까지, 어, 노동을 하거나 그냥 쉼터 가지고 그냥 쉬고 있으면 돼. 아, 예, 알겠습니다. 룰루룰루루, 룰루룰루루, 룰루룰루룰루룰루 설정 들어가. 어이, 청년! 아유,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지금 급해, 빨리 와! 급하다고! 아유, 잠시만요. 예, 아유요. 이 밀 삼십 개 정도가 별로 싱싱하지 않거든? 그래서 삼십 개를 버리고 와야 돼. 그리고 나머지 삼십사 개 다시 해라. 예, 에라, 에이. 아, 근데 삼십사 개가 아니라 삼십 개 아닌가? 안 돼, 네, 이 정도 됐죠? 어, 그래, 됐어. 보자.
아저씨, 됐죠? 예, 됐어. 어, 이제 뭐 거래하든지 뭐 해. 음. 아, 맞다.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어, 왜, 왜, 왜? 어, 뭐, 뭔, 뭔 일인데, 뭔 일인데? 이 안에 다이아몬드랑 나무 있는데, 이거 뭐예요? 아, 그거, 정말 살짝 귀대박, 귀대박, 귀대박. 그게 뭐냐면, 그, 저기 보면 제작대가 있을 거야. 거기서, 거기서 이제 다이아몬드 칼을 만들어서 장충부 사람들을 이제 죽여. 하지만 지금은 네가 아직 조금이어서 그러면 안 돼. 알았지? 아, 예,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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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그래요. 룰루룰루루 룰루룰루루 룰루룰루룰루룰루 롤리롤리로 롤리롤리롤리롤리롤리파 룰루룰루루 룰루룰루루 룰루룰루룰루룰루룰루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어. 아, 잠시만요, 저. 청견, 나도 하나만. 예. 아이, 그래. 에메랄드 하나 공짜로 가져가. 예, 감사합니다. 그래, 청년. 밀, 밀 많이 가져왔지? 예, 당연하죠. 당연하지. 육십사 개, 사 개에다가 이십육 개. 이십육 개 가져왔습니다. 어, 그래, 잘했어. 잘했어. 아저씨, 이거 사과 하나 줄일까요? 아니, 난 필요 없어. 케이크 하나 사야지. 아저씨, 케이크 이거 나중에 때 되면 뭐 같이 드세요. 아이, 그래요. 아저씨도 이거 케이크 이거 이거 좀 뭐 시간 날 때마다 이거 좀 뭐 드릴게요. 어, 그래, 감, 그래, 고마워. 어, 근데 이, 어, 여기 끝이 보이긴 하네. 아, 맞다. 아저씨한테 그거 물어봐야 되는데.
일단 노동을 일단 계속 하지 뭐. 세상이 이렇게 넓었나? 세상이 왜 이렇게 아무, 왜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 보이지? 어이, 청년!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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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어, 여기가 아니고. 아, 예, 예, 왜요? 아니, 저 그 심부름 하나 좀 해줄 수 있을까? 아, 왜요, 왜요, 왜요? 아니, 그, 내가 그 인벤토리를 봤는데 그 사과가 없어서. 아니, 그 사과랑 이런 게 다 떨어져가지고 말이야. 아, 예, 예, 그래서요? 그래서 이거 사과가, 사과 일단 좀 줘. 아, 이건 네가 산 거잖아. 네가 산 거 말고 좀 따와라고. 따오라고, 이거 사과를. 예? 어, 얼마나요? 어, 보자. 한, 한, 뭐, 세 세트 정도 따오면 되겠네. 아니, 장난, 장난이고, 한, 한, 한 삼십 개 정도만 따오면 돼. 예? 삼십 개요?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예, 일단 알겠습니다. 예. 아, 야, 일단 자러 가자. 일단 자러 가자.
밤과 천둥 번개가 치는 동안에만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지금이 밤 아닌가? 아, 맞다, 아저씨. 언제 가요? 언제 가긴 내일 가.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자볼까?
밤과 천둥 번개가 치는 동안에만 잠을 잘 수 있습니다.
밤이 아니야?
밤과 천둥 번개가 치는 동안에만 잠을 잘 수 있습니다. 밤과 천둥 번개가 치는 동안에만 잠을 잘 수 있습니다. 밤과 천둥 번개가 치는 동안에만 잠을 잘 수 있습니다.
밤아 좀 빨리 되라. 근데 아저씨는 왜 안 주무세요? 어, 나는 어, 너처럼 방이 안, 방이 없어서 어, 그래.
밤과 천둥 번개가 치는 동안에만 잠을 잘 수 있습니다.
그냥 일어서 자. 아, 예, 알겠습니다.
밤과 천둥 번개가 치는 동안에만 잠을 잘 수.
어, 어, 정말 이 사람을 했어. 과연 운명, 과연 심부름을 끝낼 수 있을 것인가?